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네. 때로는 삶 속에 고난의 밤이 와도 소망의 아침은 오리라. 눈물로 뿌려진 기도의 씨앗은 기쁨의 열매를 맺으리. 내 삶을 붙드신 주의 손 강하시니 폭풍이 와도 두려움 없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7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 가도다.
인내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무당의 자식 가는 자와 음녀의 자식들아, 너희는 가까이 오라.
소망의 아침은 반드시 곧 오리니.
아멘.
인내하리, 인내하리, 믿음으로 인내하리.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하심 믿네. 인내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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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하리. 소망의 아침은 반드시 곧 오리니.
인내하리, 인내하리, 믿음으로 인내하리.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하심 믿네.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네. 때로는 삶 속에 고난의 밤이 와도 소망의 아침은 오리라. 소망의 아침은 오리라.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또 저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살죠. 그런데 행복을 쫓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 행복을 쫓지 않고 수단을 쫓을 때 불행해집니다. 결국엔 내가 행복한 거지 남이 행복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뭔가 돈과 외모와 명예와 권력을 쫓으면 행복해질 거라고 보여지는 여러 미디어들, 또 좋은 모습들, 화려한 모습들을 보면서 되게 행복해 보인다 이런 생각을 은연중에 하게 되고, 우리도 그 미디어 속이나 혹은 남이 보이는 아주 좋은 모습들만을 보고 그것을 따라할 때가 많죠. 그런데 행복은 마치 파랑새가 이 산에 가도 없고 저 산에 가도 없듯이 거기 있지 않습니다. 이솝이라는 사람은 한 곳에서 불만인 사람은 다른 곳에서도 행복해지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곳에서 불행한 사람은 저곳에 가도 똑같은 이유 때문에 불행해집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건 자족입니다. 우리가 정말 행복하다면 자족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세계를 품고자 한다면 오늘 여기가 중요한 겁니다. 돈이 있건 없건 행복해야 하고 저곳이건 이곳이건 선교지고 예배당이건 집이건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와 같은 이야기이긴 한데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미디어나 TV 화면에 보이는 사람들의 모습들, 좋은 차, 명예로운 모습, 호화로운 생활을 보면 행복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그들의 가리워진 면면들은 굉장히 불행해 보입니다. 얼마 전 우리 미국에 있는 체조 선수가 너무나도 큰 중압감 때문에 남들은 그 정도 금메달 따면 행복하지 않을까 싶은데 더 이상은 이 무거운 짐을 짊어지기 싫다고 너무 힘들다고 내려놨었죠. 그에게는 아주 큰 마음의 병이 있었음을 고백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겁니다. 세상에서 원하는 최고의 자리에 올라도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이유, 똑같은 건데요. 우리가 다른 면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살면서 만나게 된 크리스천들 가운데에서 정말 이 사람은 믿음도 너무 좋고 사람도 참 착하고 너무너무 좋은데 왜 이렇게 고난을 겪을까 보면서 우리가 이상하게 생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왜 이상하냐면 고난을 겪는 것도 이상한데 왜 그럼에도 그들은 평안하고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런 믿음 좋으신 분들을 빨리 데려가실 때도 참 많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고 주님을 위해서 죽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고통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람 자체는 이미 구원받았고 그 확신 가운데서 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고통이 있다면 그 또한 주님의 계획이고 고통이 없다면 그 또한 주님의 아주 큰 계획일 것입니다. 그런데 어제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은 우리보다 아주 크고 뛰어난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준에서 생각을 하면 이해는 당연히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은 어떤 하나님의 뛰어난 생각이 있는가 우리가 한번 도전받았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1절입니다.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 가도다.
의인이 죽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져 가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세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의인이 죽고 그 이유는 뭐예요? 이 죽음을 통해서 마음에 좀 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마음 아파하라는 거예요. 이들이 죽음 앞에서 어떤 죽음을 맞이하는지 너희들과 다르다. 진실한 이들이 이 세상에서 거두어져 갈 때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너희가 좀 깨달아라. 그래서 하나님은 악인들 앞에서 의인들을 불러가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교회 오빠로 우리에게 알려진 이관희 집사님은 술, 담배는 근처도 가지 않았습니다. 집과 교회밖에 모르는 소위 교회 오빠 생활을 했습니다. 늘 고등학교 시절부터 그 이관희 집사님을 좋아했던 아내분이 결혼하고 나서 처음에 많이 싸우다가 가장 좋았을 때가 아이를 갖고 3년쯤 됐을 때였다고 합니다. 36살일 때인데요. 대장암 4기 판정을 받은 겁니다. ROTC로 그렇게 건강하던 사람이, 그래서 아내 오은주 집사님께서 그 곁을 지키면서 남편을 보면 신기하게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고 욥기를 늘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만 보고 말씀 의지하면서 신앙을 지킨 건 물론이고 그렇게 짧게 생을 마감했던 욥과 같은 삶을 살았다. 그런데 그 집사님, 아내 집사님이 이렇게 고백을 했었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 가운데에서 믿음이 부족했던 아내인 오은주 집사님을 늘 붙들어줬던 건 고통받는 남편이었고 그가 고통 가운데서 어떻게 살았는지 그 모습이었다고. 오히려 성경 공부를 같이 시켜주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염려해주고 위로해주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 병을 치료하려고 아내가 책을 막 사가지고 암에 대해서 연구하고 몸에 좋은 거를 연구하면 이렇게 권면을 하셨답니다. 말씀 읽을 시간을 늘려야 한다고. 어느 날 여러분 아주 더 큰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느 정도 안정이 될 때쯤에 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오는데 그날 이제 시어머니죠. 시어머니께서 자택에서 목숨을 끊으신 걸 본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겁니다.
남편한테 떨면서 전화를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마구 원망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충격적이에요. 안 그래도 힘든데 며느리 입장에서 어떻게 이런 일을 하나님께서 조금 안정 찾으려고 그랬더니 또 하시는지. 근데 이관희 집사님이 도착하고, 소식을 듣고 도착하고 나서 이렇게 얘기하셨대요. 내가 봤어야 되는데 미안하다고. 아내가 오게 해서 미안하다고. 그리고 방에 들어가서 이미 돌아가신 어머니 손을 붙잡고 아내 손을 붙잡고 이렇게 기도하셨답니다. 하나님, 주님이 제게 허락하신 암도 축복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제 육과 영을 깨끗이 고치기 위함이라는 것도 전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제 병고침에 대한 것이 아니라 제 어머니 마음 평안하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이렇게 응답하십니까? 그러나 어떤 환난이 와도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주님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미안해, 엄마. 사랑해. 여러분, 아내는 이관희 집사님이 그렇게 이해할 수 없고 충격적인 상황에서 실제 육신의 기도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는 마음이지만 결국에는 그 기도의 마지막 순간에 어떤 환난이 와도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했던 그 기도를 바로 옆에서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관희 집사님을 보내셨던 9월 16일에, 그리고 정확히 40살, 40살 되던 그 날에 주님을 만나러 가기 직전 이렇게 말씀을 남기셨대요. 하나님은 눈부신 삶을 사는 사람도 당신의 증거로 삼기도 하지만 고통 속에서 주님을 놓지 않는 사람을 증거로 삼으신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분의 삶을 통해서 전혀 믿지 않았던 KBS PD가 취재하면서 오히려 그분의 삶에 감동을 받아서 공영방송 KBS에서 이분의 삶을 전체를 다 방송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바로 이 집사님께서 당했던 고통 가운데에서 그가 보였던 죽는 순간까지의 삶의 고백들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주님을 보게 됩니다.
이 집사님께서 그분이 쓰신 그 기록들, 여러 가지 기록들과 아내분이 이제 책을 냈잖아요. 그 책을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각자 처한 고난과 사건들 때문에 힘들어하면서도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해 가슴 아프다고 한다. 그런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은 얼마나 아파하실까? 그런 우리를 향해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자신과 우리를 화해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다. 우리를 향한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과의 오해가 풀리고 하나님과의 본질적인 화해가 이루어지는 은혜가 여러분께 임하길 소망한다. 여러분, 이제 오늘 다시 말씀 1절을 볼까요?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 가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인들은 이 땅에서 세상의 것을 목적 삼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목적 삼아서 살아가요. 그래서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내게 처한 모든 현실 가운데 하나님만 붙잡기 위해 최선을 다해요. 그러다 불려가면 그 불려감 자체가 순교인 거예요. 순교는 그렇게 거창한 게 아니에요. 내가 오늘 주어진 이 고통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까? 그 고민 자체도 그에게 순교였던 것이고 생명을 아끼지 않았던 그의 모든 삶은 다른 생명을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무리 얘기해도 듣지 않는, 우리가 호세아서를 통해서도 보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을 부르기 위해서 때로는 의인들을 이 땅에서 고통을 주시고 거두어 가시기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만큼 고통스럽고 찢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싶기 때문이에요. 그 의인들은 이 고통을 감내할 수 있을 만한 사람임을 하나님이 믿어주실 뿐더러 그들의 영혼은 오늘 본문 말씀 2절처럼 평화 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그들에게는 평안을 주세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도 그래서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보여주셔야 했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셔야 했고 왜 죽으셔야 했겠습니까? 그 죽음을 보고, 우리 때문에 죽으신 그 모습을 보고 남은 자들이, 세상 사람들이 이제 다시 예수께로 돌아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가 이어가 그리스도인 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세상을 쫓아 살다가 왜 이렇게 행복하지 않지 고민하다가도 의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분들은 왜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지? 라고 또 고민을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비로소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왜 이 땅에 수많은 신실한 크리스천들이 고통받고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고 때론 하나님께서 빨리 데려가셔야만 했을까? 때론 안타까워요. 하나님 조금만 더 두시지. 그런데 그때 문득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마음은 너 때문이야. 나 때문이었구나. 나 때문이었구나. 여러분, 여전히 교만하고 여전히 교만하고 쉽게 돌아서는 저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제 곁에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의인들을 두시고 때론 그들에게 고통을 허락하실 때가 있었어요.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고대 의대 91학번 안수현이라는 청년 의사, 여러분 원인 모를 병을 얻어 33살에 하늘나라를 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삶을 이제 남겨진 기록들을 통해서 보니까 그는 하루하루를 매일 길게 줄을 서서 기다리는 환자들의 모습을 보면서도 어떻게 하면 내가 그들을 그리스도라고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살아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한 후배가 그 안수현 청년에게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선배님은 꼭 다윗 같습니다. 크리스천이었겠죠. 그랬더니 안수현 청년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니야, 나는 유다 같은 사람이야. 예수님 팔았던 가룟 유다가 아니라요, 그 야곱의 넷째 아들이었던 유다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명했답니다. 유다의 인간성은 죄악 덩어리지만 단지 예수님의 계보에 속해 있다는 이유 때문에 점점 주님을 닮아갔거든. 나도 그렇게 되기를 바래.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도 유다 같아요. 우리는 잘난 게 없어요. 아무것도 한 게 없지만 그저 하나님이 선택해 주셨다는 이유밖에 없어요. 그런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아픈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직접 죽이셔야 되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저같이 형편없는 믿음을 바로 세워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죽이시고 부활시키시고 또 그 이후에도 직접 두 눈으로 예수님을 못 보고 믿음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많고 또 그럴 여러 가지 처지에 놓여져 있는 저 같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을 수없이 많이 세우시고 그 의인들의 피로 일구어진 하루하루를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인들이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싸우는 이 영적인 전투에서 이제 빚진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이제 우리 그분들과 함께 영적 전투의 대열에 함께 서는 동지가 되십시다. 여러분, 그 안수현 청년이 그 후배들의 기록들을 쭉 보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신경외과에서 가장 바쁜 한 달을 허락하심으로써 나의 능력으로 인한 합격이라는 자만을 가질 수 없게 하셨다. 중보자들에게 진 사랑의 빚을 결코 잊을 수 없을 것이다. 나에게 신앙을 가르쳐준 많은 선배들과 동료들의 헌신을 기억한다. 나는 그들을 부끄럽게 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믿음의 선배들을 부끄럽게 하지 마십시다. 아니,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으시고 그것도 우리 모두를 믿고 미리 가불해서 목숨값을 대신 치러주신 그 예수님을 부끄럽게 하지 않으리라 다짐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믿음 지키기 힘든 세상 핑계를 하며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를 쫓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철저히 무너진 삶 속에서
내가 믿음 위에 바로 서려 하지 않고 언제나 옆에 사람들을 핑계 삼았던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시고
세상이 쫓던 것을 쫓으니 행복이 없음에 좌절하고,
믿음의 시선을 허락하사 주를 주목하게 하시네.
그럼에도 믿음을 지키는 자들의 분투를 보면서 이상하다고 흘겨보았던 모습 또한 제 모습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신 말씀처럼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도 믿음을 지킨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동지들이 그토록 눈물 흘리고 고통 가운데에 이 세상을 떠남은 저같이 형편없는 사람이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다시 바라보게 하시기 위함임을 깨닫습니다.
때로는 견디기 힘들 때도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며 은혜와 진리의
우리 모두에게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하고 무엇을 쫓아가야 할 것인지, 무엇에 매달려야 할 것인지를 잊지 않도록 가르쳐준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동지들, 고 이건희 집사님, 고 안수현 청년을, 그리고 무수히 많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을 허락하심은
주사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 내가 봅니다. 영원한 주를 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나 이젠 봅니다. 내가 봅니다.
오늘 또 하루 우리가 살 수 있는 감사의 이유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주님, 이 감사의 이유가 감사의 고백으로만 머물지 않도록 하셔서 이제 우리 모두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한 믿음의 길 위에 설 수 있도록, 십자가의 길 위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 철저히 무너진 삶 속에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시고 믿음의 시선을 허락하사 주를 주목하게 하시네. 때로는 견디기 힘들 때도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며 은혜와 진리의 성령 주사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 내가 봅니다. 영원한 주를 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나 이젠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 은혜와 진리의 성령 주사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 내가 봅니다.
영원한 주를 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나 이젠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봄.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